안녕하세요 여러분, 브리입니다. 요즘 만칼로리 챌린지 진짜 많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브리도 만칼로리 챌린지에 동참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제 식습관 보셔서 아시겠지만 딱히 과식하지도 않고 다이어트를 따로 하지도 않아서 굶지도 않거든요. 먹고 싶은 거 다 먹는 편인데 저도 제가 궁금해요. 평소에 뭘 먹고 사는지. 제가 소식자로 알려져 있잖아요. 만칼로리 채우는데 얼마나 시간이 걸리는지 이번 기회를 통해서 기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만칼로리 챌린지 시작해보실까요?
아침은 요걸로 일단 하나 지하철에서 찹찹 먹었어요. 하나는 킵! 언젠간 먹겠죠? 회사 팀원들과 점심 먹으러 나왔어요. 핫플 성수에서 일하면 요런 게 좋거든요. 저는 치킨 케밥과 아로 주문. 케밥 오랜만에 먹는데 너무 맛있어서 하나 뚝딱 했습니다.
미팅 끝나고 밥 먹으러 온스. 플레인 플레인. 네. 스콘 때 맛있지.
오후 네다섯 시쯤 되면 배고파져서 간식 필수예요. 일단 휘낭시에 먼저 버터 듬뿍 겉바속촉 제대로예요. 크기가 작아서 바로 순삭. 다음 선수 입장합니다. 바질 스콘이에요. 소식자는 먹다가 물려서 두 입 정도 남겼습니다. 이것도 뭐 언젠간 먹겠지.
저녁으로 엄마가 보내준 닭백숙 그리고 반 공기 밥 먹을 거예요. 파김치까지.
소금, 후추 간해줍니다. 저절로 몸보신 되는 맛. 자취생들은 엄마가 보내주시는 음식들로 힐링합니다. 엄마 사랑해. 파김치도 싹 얹어서 먹어줍니다.
바로 이어서 후식으로 요즘 빠진 거. 칼로리는 백삼십삼 칼로리밖에 안 돼요.
서리태콩 워낙 좋아해서 우연히 접한 간식이에요. 달고 고소하고 다이어트 간식으로도 짱입니다.
음.
어제 아침으로 샀던 도넛 오늘 아침으로 먹습니다. 출근길에 너무 배고파서 지하철에서 몰래 먹었어요.
시간이 없기 때문에 이걸로 때웁니다.
쉐이크 유목민인데 요즘 꽂힌 건 요 쉐이크. 까만콩 맛이라 흑임자 라떼 먹는 것 같은 느낌. 생리전 증후군 피엠에스에 좋다고 해서 매일매일 먹어주고 있어요. 칼로비스에서 나온 탱글인데 망고 젤리 먹는 것 같아요.
저녁 먹기 전 너무 배고파서 일단 이걸로 수혈함.
너무 배고파서 지하철에서 헉헉 먹었어요. 돼지김치찜은 김치가 핵심인데 집에서 해먹기 어려운 음식이라 배달시키는 게 제일 성공적입니다. 저는 두부 추가해줬어요. 같이 딸려오는 파전까지. 건강하게 먹으면 좋으니까 저당으로 추천!
편의점에서 우연히 발견한 커피번. 아침 절대 거를 수 없는 저라서 <laughs> 오전 업무하면서 와구와구 먹어줍니다. 점심은 컵누들입니다. 다이어트 아니고요. 그냥 라이트하게 먹고 싶어서 먹어요. 고잉 세븐틴 보면서 먹는 점심이란 행복합니다. 점심을 가볍게 먹었더니 간식이 또 땡기네요. <laughs> 사브레 앉아서 다 까먹었어요. 달고 달아서 너무 맛있잖아.
오늘은 정갈한 저녁입니다. 쌀밥이랑 엄마가 싸준 탕국, 참치랑 마요네즈 섞어서 참치마요 먹을 거고요. 얘는 조기. 아주 건강한 집밥이니까 영 칼로리일 거야! 음. 음. 오늘 아침 어김없이 쉐이크 먹습니다.
아침에는 시간이 없어서 이렇게 걸어가면서 쉐이크 호로록 마셔줘요. 어제 저녁 메뉴랑 거의 비슷한 점심입니다. 생선만 고등어로 바뀌었어요.
입맛 없는데 밥 안 먹으려다가 간장 계란밥이랑 꼬마 돈가스.
마땅한 게 없을 때는 간장 계란밥이 최고입니다. 자취생들 공감하시죠?
카프레제와 라쟈냐. 음! 안 부어.
다비움스. 세븐틴 콘서트 보고 와서 치킨 먹습니다. 동네에서 파는 숯불치킨이랑 치즈볼 냠냠. 친구와 간만에 브런치 카페 왔어요. 둘 다 빵순이라 무조건 브런치 메뉴로 먹어요. 먼저 연어 싹 올려서 에그 베네딕트 한 입 먹어줍니다. 달달한 프렌치 토스트도 한 입 먹어주고요. 저녁 먹기 전에 갑자기 먹고 싶어서 콘치 길거리 먹방쇼!
아니, 정신 차리고 보니까 없어요.
빵 먹고 싶어서 파리바게뜨 오랜만에 왔어요. 원래 초코우유 먹고 싶었는데 없어서 딸기우유로 골라줍니다.
오늘 저녁에 이거를 먹을 겁니다. 음!
이날 아침은 거르고 점심이 첫 끼! 컵밥 다 먹어봤는데 제 최애입니다. 제일 가공된 맛 안 나고 한 끼 식사로 든든해서 좋아해요. 엄마가 바리바리 보내준 음식 중 마른 김이랑 같이 먹어줍니다. 오늘의 밥 친구는 역시나 밀린 세븐틴 영상입니다. 완밥했어요. 컵밥은 소식자도 다 비웁니다. 간식 빠질 수 없쥬. 저당 스테비아 초콜릿 까먹어줍니다. 저 원래 견과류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초콜릿 코팅된 아몬드는 또 맛있더라고요. 쫌쫌따리 먹다 보니 어느새 만 칼로리가 다 차고 있더라고요. 요 저녁을 먹고 나면 만 칼로리 달성입니다. 브리메이드 콩나물 솥밥과 어묵볶음이고요. 멸치볶음과 겉절이 김치는 반찬 사왔어요. 요런 반찬은 사 먹는 게 가성비가 더 좋아요. 한식 러버라서 집밥 해먹는 거 너무 좋아해요. 요리하면서 하루 스트레스 푸는 사람 바로 저예요.